임영웅의 서울 콘서트 첫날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에 힘입어 성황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 비하인드와 주요 스폰서들도 한국 언론을 사로잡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디스패치 측 관계자는 한 여성 재벌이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 의상 비용을 전액을 후원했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 개인 스타일리스트는 디스패치가 언급한 재벌이 임영웅의 친구라고 밝혔습니다. 신상정보 확보를 위해 여성 재벌 A양의 이름을 불러도 되는지 허락을 구합니다. 임영웅과 A양은 십일일 오전 진행된 리허설 참석 후 구로구의 한 식당에서 함께 점심을 먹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성 재벌 A에 대한 정보도 디스패치에 의해 빠르게 알아냈습니다. A양은 한국에서 석유 굴착 사업을 하는 재벌 가문의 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양은 칠 년 전 공항 가는 길에 사고를 당한 임영웅 씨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현재 A양은 재벌 가문의 후계자가 되어 임영웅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콘서트 이틀 동안 입은 의상은 모두 A양이 대표로 입던 유명 브랜드에서 나왔습니다. 매니저는 임영웅이 A양이 콘서트에 참석해 주변 팬들과 뜨거운 응원을 하는 것을 보고 감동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A양이 자신의 콘서트 출연 약속을 지켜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내년 일월 열리는 A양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겠다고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디스패치의 소식을 접한 팬들은 임영웅의 착한 인성에 감탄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임영웅은 많은 선배님들과 많은 연예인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십 일에 이어 십일 일에 도 같은 장소에서 관객들을 만났습니다. 이틀간 총 삼만 육천여 관객 규모입니다. 그에 앞서 일곱 개 도시 전국 투어를 통해 총 십칠만여 명의 팬들을 운집시켰고 지난 이에서 사일에는 부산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여기에 서울 앙코르 공연까지 임영웅은 팬들과 알차게 소통하며 이천이십이 년을 영웅시대로 꽉 채웠습니다. 임영웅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놓치지 않기 위해 우리 뉴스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